안녕하세요. 방배라이프 TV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현재 교회의 종교시설로서 사용하고 있는 건물인데요. 7호선 내방역과 이수역 사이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최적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으며, 또한 방배 5구역과 방배 6구역 아파트 재건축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지가 상승분도 충분한 곳입니다. 또한 소유자인 교회 측에서 건물 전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명도도 손쉽게 할 수 있어 건물 리모델링이나 신축도 아주 용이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본 건물의 입지를 살펴보면 4호선, 7호선 환승역인 이수역이 도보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화면상 위에 쪽에는 3080세대 되는 대단지인 DH방배가 2024년 초 분양을 앞두고 있으며, 화면 아래쪽에는 1100세대 되는 대단지인 래미안 원페를라가 또한 24년 4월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강남 최대 재건축으로 매머드급인 두 아파트의 파급력이 커서 방배동의 스카이라인과 그 위상은 더 높아질 것 같고요. 두 대장 아파트의 대로변 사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본 빌딩의 지가도 상승하리라 봅니다. 왼쪽 내방역의 도보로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서초, 교대, 강남역으로 이어지는 테헤란로가 일직선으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실내를 살펴보실까요? 1층은 등기상 48평으로 대로변으로 나있는 주 출입구로 들어서면 현재 교회 사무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반 업무용 사무실로 바로 임대를 주거나 사옥으로 쓰셔도 될 만큼 깨끗하게 사용 중이며, 큰 룸 하나에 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실내 화장실도 있고요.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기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지하로 내려가 보면 지하도 등기상 50평이고요. 지하 같지 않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조립식 칸막이를 통해 룸 3개로 나눠 놓았고 벽걸이 에어컨들을 통해 각 룸마다 냉난방 공조를 다 해 놓았습니다. 중간에 기둥이 없어 공간 배치도 용이할 뿐만 아니라 연습실로도 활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지하 실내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지상 2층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상 2층은 등기상 48평이고요. 실내 화장실이 있는데 수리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2층은 식당과 교육관으로 사용 중임을 알 수 있고요. 보통 리모델링을 통창으로 하게 되면 대로변으로 보이는 가시거리가 더 뛰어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주변에 아파트 1만 세대가 들었으면 건물 전체를 학원으로 사용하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경우에 따라서는 다 원상복귀를 해서 더 넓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3층으로 올라가 보면 마찬가지로 등기상 48평이고요. 이곳을 현재 예배당으로 사용 중인데 전체적인 평수를 육안으로 잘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고를 두어서 허드렛 짐들을 보관할 수 있게끔 분리를 해 놓으셨고요. 직사각형 형태의 구조 배치하기가 용이로워 보이고요. 3층은 남자 화장실로만 사용을 해 두어서 남녀를 분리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옥상으로 올라가 보면 이처럼 파라솔이나 조경시설을 예쁘게 해서 직원들 휴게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에는 등기상 5평 되는 옥탑이 있는데 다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구석구석을 살펴보았는데요. 지층을 비롯해 비교적 건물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리모델링을 통해서 단독 사옥이나 업무용 임대를 놓으셔서 수익형 빌딩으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매매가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니까 꼭 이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잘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이상 방배라이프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